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종로YBM 입문중급 일 위 두남자 토익에서 두남 중의 남자를 맡고 있는 이루겸 강사입니다. 십일월 이십칠일 있을 정기 토익을 대비해서 파트 삼, 사 답은 이렇게 나온다. Paraphrasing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삼입니다. 일 번입니다. 질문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What problem does the man mention? 남자가 어떤 문제점을 언급하나요? 라고 했고 답으로 나온 건 His car tire is leaking air 이라고 하죠. leak이라고 하는 게 새다는 뜻이 있기 때문에 어, 공기가 새고 있다라고 하는 거니까 뭐 타이어가 펑크 났거나 그런 거겠죠. 여러분들 귀에 들린 스크립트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When I was leaving, I saw that one of my car's tires was almost flat 이 되겠습니다. 제가 떠날 때 제 차량의 타이어 중 하나가 almost flat이 되겠죠. Flat tire라고 하면은 보통 펑크난 타이어라고 하죠. Flat은 평평한이라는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tires leaking air이라고 하는 건 tire was almost flat 이렇게 연결 가능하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문제 풀어갈 때는 tire, tire 사운드 끼워 맞춰서 찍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라는 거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좋은 방법이죠, 사실은. 이 번입니다. Why is the woman surprised? 입니다. 여자는 왜 깜놀했나요? 라고 합니다. A team is new to a task가 되겠죠. 팀이 어떤 업무에 새롭기 때문에 놀랐다라는 겁니다. 너 이거 해본 적도 없어? 이렇게 놀란 뉘앙스가 되는 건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I'm surprised your team hasn't done this before 이 되겠습니다. New to a task, 어떤 업무가 처음이다라고 하는 건 hasn't done this before, 이걸 해본 적이 없다. 이렇게도 연결 가능하겠죠. 삼 번입니다. What suggestion does the woman make? 여자는 어떠한 제안을 하나요? 라고 하고요. Dividing the work among team members. 팀 멤버들끼리 일을 나눌 것을 제안한다라고 하는 건데 어, 여러분들에게는 이렇게 들렸습니다. I suggest that each person on your team handle a different social media platform이 되겠죠. 그러니까 dividing the work라고 하는 건 일을 나누다라고 하는 건데 handle a different social media platform. 다른 종류의 social media 플랫폼을 handle 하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일을 나누라고 하는 건 다른 일을 하라고 하는 겁니다. 맞죠? 그래서 dividing the work를 handle a different work 아니면 different task 뭐 이렇게 바뀔 수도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업무 대신에 여기서는 social media 플랫폼이 등장을 한 거고요. 사 번입니다. What does the man say he will do가 되겠죠. 남자는 무엇을 할 것이라고 말하나라고 하는 거고요. 보통 이런 문제, will 동사 문제 같은 경우는 답이 후반부에 나오는 대표적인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Approve a special request가 되겠죠. 어떤 특별 요청을 approve, 승인해 주겠다라고 하고요. 여러분들 귀에 들린 스크립트는 Please make it a rush request. I'll authorize that 이라고 하죠. Rush request라고 하는 것은 빠른 요청을 하라는 거죠. 특급 요청을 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I'll authorize that 이라고 했고 결국 approve라고 하는 걸로 연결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request, request 사운드 끼워 맞춰 푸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오 번입니다. Who most likely is the man? 남자는 누구인가요? 라고 합니다. A residential contractor라고 하는 건데 residential이라고 하는 건 거주하는, 거주의 뭐 이런 뜻이 되겠고요. contractor라고 하는 것은 도급업자나 하청업자가 되겠죠. 거주 관련 도급업자이기 때문에 결, 결국 집을 짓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아두셔야 될 거는 contractor라고 하면은 보통 공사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contractor는 공사다. 시작. contractor는 공사다가 되겠죠. 보통 이제 공사 같은 경우는 모기업이 공사를 따고 난 다음에 하청, 하청, 하청 이렇게 일을 맡겨서 처리를 하잖아요. 여러분들에게는 어떻게 들렸냐면은 I'm finally available to start working on your home renovation 나왔죠. 아까 contractor는 공사다이기 때문에 renovation 또한 construction의 개념으로 잡아둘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연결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육 번입니다. What does a woman request? 미리 여자는 무엇을 요청하나요? 라고 하는데 some time to prepare입니다. 준비할 시간을 요청한다라고 하는 거고요. 여러분들 귀에는 이렇게 들렸습니다. 여자 목소리인데 The earliest renovation work can start will be next Monday. That'll give me a few days to get the house ready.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방금 목소리 누가 들어도 여자 목소리죠. 죄송합니다. 어쨌든 준비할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건데 뭐 가장 빠르게 renovation work를 시작할 수 있는 건 next Monday가 되겠고요. 그러면 give me a few days to get the house ready가 되겠죠. Get something ready라고 하는 건 prepare, 준비시키다는 뜻이 되겠고요. Give me a few days to 이하가 되기 때문에 to 이하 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거기 때문에 준비할 시간을 준다. 이렇게 연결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Get something ready라고 하는 건 준비시키다라는 표현으로 prepare로 연결 가능하기도 하겠죠. 칠 번입니다. What will the man most likely do next가 되겠죠. Next 문제는 답이 후반부에 나오는 대표적인 문제가 되는 거고요. Provide contact information이 되는 건데 보통 토익에 contact information 나오면 phone number이 일반적이겠죠. 여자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How can I reach you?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Reach라고 하는 건 보통 연락하다는 뜻인데 보통 전화 연락하다는 뉘앙스가 많죠. 그래서 How can I reach you를 듣고 아, contact information을 남자가 제공하겠구나라는 걸 충분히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 더 참고하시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질문에 likely가 있거나 probably가 있으면 할 것 같은가라는 뜻입니다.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이 요청하거나 상대방이 제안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통 파트 삼는 상대방이라고 하면 다른 성별이 되겠죠. 그래서 질문에 남자라는 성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자 목소리 답이 나올 수도 있겠네. 이런 옵션들 분명히 열어두셔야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팔 번입니다. What does a man ask the woman to do가 되겠죠. 남자는 여자가 무엇을 할 것을 요청하나요? 라고 합니다. Review a lease입니다. Lease라고 하는 건 임대차 계약이 되는 건데 임대차 계약을 review, 검토해 달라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들렸습니다. I put together a lease agreement and I'd like you to look over it for me 라고 합니다. Review라고 하는 것은 검토하다는 뜻으로 검토하다, look over 동의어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상당히 많이 등장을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 lease, lease 사운드 끼워 맞춰 푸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구 번입니다. What are the speakers discussing입니다. Discuss 주제 초반이라고 해서 보통 이런 건 답이 초반에 등장하는 문제기는 한데 어, hiring request가 되겠죠. 고용 요청이 되는 거고요. Hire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들렸을까요? Can you give me an update on my request to recruit a new accountant for my department? 라고 합니다. Give me an update라고 하는 건 새로운 소식을 좀 알려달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야, 새로운 소식 있으면 알려줘라고 할 때 please let me know if you get to know something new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원어민들은 keep me updated, keep me posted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내가 업데이트된 상태로 유지시켜줘 라는 표현을 쓰겠죠. 그래서 hire, recruit 연결하시면 되는 겁니다. Hire 고용하다, recruit 고용하다가 되는 거고요. Hire이랑 recruit이라고 하는 것은 명사로도 많이 쓰입니다. 직원이란 뜻입니다. 꼭 기억을 하셔서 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파트 삼는 이렇게 마무리되겠습니다. 저희 파트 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홉 개 등장을 했는데 저 아홉 개 전부 다 동의어를 알아야만 풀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충분히 우리가 다른 어, 그 선택지에 포함되어 있는 다른 단어 사운드 기억 맞춰도 충분히 풀 수 있기는 합니다만 동의어를 어쨌든 짜내고 짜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그리 많지 않습니다. 동의어에 대한 두려움은 너무 가질 필요 없이 사운드 들리는 대로 찍는 걸 기본으로 잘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번입니다. What does the company guarantee? 입니다. 회사는 무엇을 guarantee, 보장하나요? 라고 합니다. The use of skilled workers입니다. 능력 있는 직원들의 사용이 되겠고요. 여러분들 귀에는 이렇게 들렸습니다. We guarantee that our work will be done by fully trained expert technicians 라고 하죠. Fully trained, 교육을 완벽하게 받은 expert technicians입니다. 전문 기술자들, 수리업자들이 되겠죠. 결국 fully trained expert technicians를 어, skilled workers로 연결 가능하겠죠. 맞죠? 이 번입니다. What location is the speaker discussing입니다. Discuss 문제는 주제 문제로 답이 초반에 많이 등장을 하겠죠. Outdoor recreation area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recreation, 뭐 즐거움을 어, 음, 즐거울 수 있는, 맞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area를 얘기하는데 outdoor이 되겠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I'm happy to announce that our city's arboretum has opened, reopened to the public 이라고 합니다. Arboretum이라고 하는 것은 수목원인데 수목원을 여러분들 네이버 같은 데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outdoor 공간이 되겠고 사람들이 가서 이제 꽃 구경도 하고 사진도 찍고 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거기를 outdoor recreation area로 연결 가능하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To the public이라고 하는 거 기본적으로 open to the public이라고 나오면은 대중에게 공개된 이란 뜻이 되겠죠. 그래서 누구나 참여 가능한, 누구나 올 수 있는 정도의 뉘앙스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arboretum이라고 하는 수목원이라는 단어를 outdoor recreation area로 연결 가능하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삼 번입니다. 스피커가 이렇게 말합니다. What does the speaker say will be distributed on Friday가 되겠죠. 우리가 질문에서 노릴 수 있는 건 Friday이기는 한데 Friday라고 하는 건 우리가 노릴 수 있는 사 대 타겟. 제가 수업 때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 시작, 넘, 이름, 시간, 장소, number, 이름이라고 하는 것 중에 Friday는 시간 타겟이 되기 때문에 잘 노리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brochure이 되는 건데 여러분들 귀에는요. On Friday, she'll hand out some pamphlets with, with different recipes that we can try at home 이 되겠습니다.
Handout이라고 하는 단어 distribute 동의어로 연결 가능하고요. brochure는 pamphlet으로 연결 가능했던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입니다. What did the man recently do가 되겠죠. 남자는 최근에 무엇을 했나요? 라고 하고요. 정답은 he gathered customer feedback입니다. 고객의 feedback을 gather, 모았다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귀에 들린 스크립트는 He'll tell us about the online opinion survey he conducted about our new line of home goods가 되겠죠. He'll tell us about the new opinion survey가 되겠죠. 어떤 의견 survey에 관해서 얘기를 해줄 거라고 하고요. He conducted, 실시했다라고 합니다. About our new line of home goods가 되겠죠. 집에서 쓸 수 있는 그런 상품들인데 새로운 상품들이 되겠고요. 그것에 관한 어, 어떤 survey를 실시했는데 거기에 관한 걸 공유하겠다, 말해주겠다라고 하는 거니까 최근에 무엇을 했나요? 라고 나왔을 때 customer feedback을 모았다라고 하는 건데 결국 고객의 feedback이라고 하는 건 opinion survey로 연결 가능하겠죠. 참고하시고요. 오 번입니다. What is the purpose of the talk입니다. Purpose 문제는 목적 문제로 답이 기본적으로 초반에 나오는 문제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To prepare the listeners for visitors가 되겠죠. 방문자들을 위해서 listener들을 준비시키는 거죠. 중요한 고객 오니까 청소 깨끗이 하세요. 뭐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렇게 들렸죠. They're sending reporters here next week. 그러면 리포터들이 오는구나. 그러면 리포터들을 대비해서 여러분들 잘 준비하세요. 이런 뉘앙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prepare the listeners for visitors를 they're sending reporters. 누군가가 리포터를 보내니까 아, 거기에 맞춰서 준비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연결할 수 있도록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육 번입니다. What should some of the listeners do가 되겠죠. listener들은 무엇을 할 건가 라고 하는데 prepare a summary가 되겠죠. 어떤 요약본을 준비한다라고 하는 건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I'm asking them, uh, I'm asking team leaders to put together some highlights of each department's accomplishments라고 하는데 put together이라고 하는 건 준비하다는 뜻입니다. Some highlights of each department, 각각 부서의 accomplishment, 성취의 highlight, 중요한 부분들을 좀 준비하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 성취를 이만큼 했다면 그 중에 중요한 것들만 모으는 거기 때문에 결국 뭘로 연결 가능하다? summary가 되겠죠. 맞죠? highlights of 뭐뭐라고 하는 게 뭐뭐의 summary의 역할이 가능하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파트 사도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그리 많지 않죠. 한 번에 시험에서 쭉 뽑아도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paraphrasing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사운드 들리는 대로 잘 찍는 것이 우선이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손을 해서 인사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bye.